아우디 신형 A5의 국내 라인업이 공개됐습니다. 3시리즈와 C클래스의 강력한 경쟁자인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죠. 환경부에 따르면 아우디 코리아는 최근 신형 A5 디젤과 가솔린의 인증을 완료, 본격적인 출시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이르면 상반기 중 출시될 전망입니다. 신형 A5는 A4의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아우디는 신형 A5 공개 당시 짝수 라인업은 전기차, 홀수 라인업은 내연기관으로 차명을 개편했었는데요. 기존 고객들의 반발로 최근 신형 A6 공개와 함께 기존 차명 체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사실상 A4만 A5로 차명이 변경됐습니다. 신형 A5 국내 사양은 세단입니다. 세단이지만 트렁크가 리프트백 방식입니다. 단종된 기아 스팅어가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신형 A5는 아우디 신규 내연기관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전 세대보다 차체 크기가 커졌습니다. 전장은 4830mm, 휠베이스는 2900mm입니다. BMW 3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보다 크죠. 휠베이스는 현대차 소나타보다 깁니다. 신형 A5 외관에는 아우디 최신 디자인이 반영됐습니다. 특히 신형 A5는 고객 의견을 적극 반영해 가짜 머플러가 아닌 진짜 머플러가 탑재됐습니다. 실내에는 대형 디스플레이와 조수석 디스플레이, 새로운 스티어링 휠, 개선된 헤드업 디스플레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등 아우디 최신차와 유사한 레이아웃입니다. 신형 A5 국내 powertrain은 가솔린과 디젤로 구성됐습니다. 가솔린은 2.0L 터보 엔진, 7단 S트로닉 변속기가 조합됐습니다. 최고 출력은 40TFSI가 204마력, 45TFSI가 272마력을 발휘합니다. 디젤은 2.0L 터보 엔진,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성됐습니다. 트림명은 40TDI로 최고 출력은 204마력입니다. 가속 시 24마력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아우디 코리아가 올해에는 다양한 신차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과연 독일 3사의 명성을 다시 가져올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